기원전 2000년 전부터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다는 봉독인데요.
꿀차 만들기.
채취하는 판이거든요.
꿀차.
요 보시면 안에는 유리가 되어 있고요.
내 고등학교 동기
철사가 있어요. 충격을 살짝 줘서 벌이 유리에 독을 자꾸 쏘게끔 만드는 기계거든요.
김상순이 꿀벌, 벌꿀.
일벌이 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봉독.
며칠 전에 원래 생산한 6월에 생산한 아카시아
봉독은 민간요법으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의외로 양봉 농가에서도 쉽게 생산할 수 없는 생소한 작물입니다.
꿀 한 통을 샀는데 가격은 택배비 포함 6만원이다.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야들이 벌이 쏘고요. 독에 대한 냄새가 나요. 이게 한두 번 있으면 그 다음 냄새가 나서 또 이제 벌들이 이제 자꾸 안 쏘고요. 이걸 채취해서 벌을 많이 죽거나 통 안에 벌이 너무 많이 감소하거나 그런 증상은 없거든요.
내 친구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친구는 연극도 하는 친구인데 아주 정직한 친구야.
유리판으로 만든 봉독 채집기에 미세한 전기를 가하면 벌들이 숫자로 착각해
이게 요즘 뭐 가끔 보면은 뭐 설탕 많이 넣어가 가짜 꿀벌도 뭐 가짜
벌이 너무 사나워져가지고 굉장히 사람한테 공격성이 굉장히 많이 져요.
벌꿀도 있다고 하는데 이 친구는 거의 순수하게 오리지널
벌 키우는 사람 중에서도 가끔 쇼크가 나서 사망하는 경우도 본 적도 있습니다.
벌들이 생산한 꿀벌을 벌꿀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벌이 갖고 있는 자신의 집과 동족을 보호하려는 본능을 이용한 겁니다. 전기의 파장으로 벌을 죽이지 않고 귀한 성분의 독만 남기는
이 친구 그 벌꿀을 먹은 지는 사 먹은 지는 꽤 오래됐어요.
노련한 양봉꾼이 아니라면 엄두조차 낼 수 없는 작업입니다.
이 친구는 한 그 양봉한 지 한 20년 넘었는데, 옛날 TBC 방송에서도 그
한 번 할 때 15분을 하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수십 벌이 벌에 쏘이는 것은 예사니에
꾼에서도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전국을 다니면서, 전국을 쏘다니면서 아카시아 그리고 방꿀을 생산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줄대기가 하얀 보이시죠? 이걸로 이제 칼로 이제 싹싹 긁어서 이제 독을 채취하는 방법입니다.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 김상순 검색하면은 나와요. 거기에 뭐 꿀벌 편지 해가지고 그 꿀벌 이야기 이거 수시로 이제 그 올리고 하는데, 참
이제 무사히 봉독을 긁어내기 위한 필사의 작업이 시작됩니다. 코로 들어가면 코 안에서 냄새 못 맡게 녹이 내린다.
그 친구의 그 벌꿀 생산, 힘들게 벌꿀 생산하는 각종 이야기 아주 뭐 공감하고, 또 그 일하는 과정에서 벌꿀을 양봉하는 과정에서
벌 한 마리당 0.3mg 정도 독을 채취할 수 있는데 극소량밖에 채집할 수 없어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봉독은 천연 항생제로 사용할 수 있게 연구가 이어지고 있다는데 금보다 더 귀한 봉독.
꿀벌 이야기 이래 쭉 보다 보면은 또 재미도 있어요.
쉴 새 없이 계속 반복되는 하루.
안에 생경하고
벌이 꿀을 따러 간 벌집을 꺼내 하나하나 살펴야 합니다.
페이스북에 김상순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 친구는 하빈 기곡에 거주하는데 이제 양봉하면은 뭐 양봉채는 전국에 다니겠죠.
왕을 찾아가지고요. 왕은 가가지고 왕을 가둘 거예요. 왕이 없다고 느껴가지고 이제 왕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꿀을 오랫동안 사 먹다 보니까 사 먹고 또 페이스북에 벌꿀, 벌에 대한 스토리를 수시로 올려가지고 보다 보니까 벌에 대해서,
요게 물이죠. 56의 구멍. 벌이고 야는 여왕벌 집이고요. 여왕벌을 만들기 위해서 야는 로얄 젤리를 써요. 여왕벌은 3년 젤리를 먹고 활동을 살거든요.
여왕벌의 생명력 원천, 신의 선물 로열 젤리.
꿀벌에 대해서 굉장히 호기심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뭐 보고 있어요.
되게 달진 않은데요. 그냥 건강한 맛,
그리고 또 뭐 EBS라든 이런데 이제 유튜브 쪽에도 보면은 꿀벌에 대한
되게 조금 떫은 맛도 있고요. 싱거운 맛도 있고요.
왕유로 불리는 로열 젤리는 양질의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해 만능 자연식품으로 알려졌다.
다큐라든지 이거를 보고 있는데, 또 최근에는 EBS 보면은 이제 꿀벌 시리즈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월요일 날 뭐 밤 9시 40분이든가 뭐 재방송도 하니까 한번 볼만 합니다.
왕을 일일이 찾는 거예요. 여왕은 꿀과 달리 생긴 거랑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요. 굉장히 힘들죠. 이 알을 통해서 이게 찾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로 면역력 증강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 수수도 가공하지 않은 100% 생 로열 젤리를 찾아가게 됐답니다.
내가 이 친구의 꿀벌을 예전에 몇 년 전에 많이 살 때는 내가 뭐, 그 형제들, 아버님, 또 서울의 작은아버지, 또 일부 지인들한테 이거 이 친구한테 꿀을
로열 젤리를 먹고 자란 여왕벌은 약 300만 개의 알을 낳으며 장수하는데,
이게 분리판이거든요.
사가지고 이제 보냈는데, 예전에 한번 보낼 때 많이 이제 한번 사가 보낼 때 한 60만 원어치 한번 샀을 거예요.
밑에 층은 여왕이고 위에 층은 넣어가지고 이제 분리시키는 거예요. 들고 하나.
한 해에. 뭐 요즘은 뭐 여러 경제적 문제 여러 이유로 뭐 그래 할 수는 없죠.
자연이 주는 귀한 보물을 쉽게 얻을 수는 없는 노릇.
뭐 그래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먹을 거나 그죠. 뭐 이제 1년에 뭐 이제는 한 통 정도 그렇게 사 먹고
로열 젤리를 얻기 위해서는 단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꿀벌 애벌레거든요.
있어요. 원래도 그 완전 자연산이죠.
이거를 요 구멍 끝에다가 당겨 잡으면 여기가 이제 여왕이 돼요.
아카시아
로얄 젤리를 요만큼 채우고요. 이거는 캡슐 젤리를 만들고 있고요.
벌꿀을 이제 생산했던 거를 이제 그 페이스북을 보고 이제 며칠 전에 주문했어요.
여왕벌집 모양으로 연을 만드는 게 막대와 비슷한 플라스틱 안에 애벌레를
<clears throat> 그동안 이제 37년, 30년 넘게 먹었던
고도의 집중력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나오지만 가장 중요한 게 손이 떨려요.
믹스커피를 이제 끊었어요.
이게 작업하다 보면.
그래, 한 일주일 정도는 조금 뭐 소화도 안 되는 느낌도 들고 뭐 기분이겠죠.
망대를 만드는 이층 작업을 끝내고 벌통에 하나씩 로열 젤리 꿀을 넣어놓으면
근데 지금 이제 안 먹으려 하니까 또 괜찮아요. 뭐 커피가 특히 믹스 커피가 뭐 몸에 안 좋다 하는 얘기는 뭐 들었는데, 그동안에는 뭐 오래도록 먹었죠.
풀과 꽃가루를 먹으며 자란 벌들이 여왕벌을 탄생시키기 위해 분비되는 영양분으로 로열 젤리를 생산해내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30년 넘게 먹은. 커피가 처음 나왔을 때는 87년도죠. 그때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 그때는 믹스커피가 안 나왔어요. 사무실에는 이제 요즘 말하는 원두커피 있죠.
이 습성을 이용해 3일마다 크림에 로열 젤리를 채취하는 겁니다.
원두커피에다가 원두커피 조금 넣고 잔에, 그 다음에
벌의 본능과 사람의 기술이 만들어낸 합작.
설탕 좀 넣고 크림 좀 넣고 고래 타가지고 먹었어요.
그 자태가
그리고 그게 이제 합쳐진 게 이제 기계화 되어 가지고 일회용으로 나온 게 이제 믹스커피죠.
3일째 되면 이제 채우거든요.
어느 순간에 믹스커피가 나왔죠.
근데 3일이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이게 또 애벌레가 너무 커지면
그거 먹으면서 직장 다닐 때는 거의 하루에 평균 거의 뭐 최소한 2개 이상은 늘 먹거든요.
꼭 채취하는 거는 3일 뒤에 72시간 채취가 돼가지고 되거든요.
많을 때 4개 이래도 먹는데, 아침 먹고 <clears throat> 1개, 점심 먹고 1개, 오후에 1개, 뭐 이런 식으로 쭉 먹어서 그게 30년 넘게 먹었어요.
시간과의 싸움. 벌처럼 부지런해야 1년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주일 전에 믹스커피 완전히 끊었습니다.
72시간이 지나면 비어있던 통은 어느새 하얀 로열 젤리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식도에도, 뜨거운 커피는 식도가 열에 약해서 식도에도 안 좋다 하네요.
로열 젤리의 품질은 속도로 좌우.
난 그거 보고 아예 막 끊었습니다.
벌통에서 나온 지 2시간이 지나면 부패하기 때문에 그대로 똑 떼서 빠르게 캡슐화하는데 벌과 사람의 협업을 통해 이렇게 귀하디 귀한 로열 젤리 캡슐이 완성됩니다.
뭐 예전에 이 친구 그 뭐 방꿀도 먹고 했는데, 그래 역시 색깔이라든지 이제 여기에 익숙해지는 건 모르는데, 방꿀은 지나고 방꿀도 괜찮아요.
종일 식사도 거른 채 계속됐던 작업.
방꿀은 뭐 7월 초에 나온다 하던가.
가능한 한 도시락이나 배달 음식으로 끼를 해결하고자 하는데 이 시기에는 무엇 하나 충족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아카시아가 이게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이게 꿀이. 이야, 내 이 친구 뭐
같이 일하고 술하지. 엄마가 술하지.
벌꿀을 소개하는 것 같은데, 이 한번 보세요.
맛있는 게
제가 일주일 전에 주문해 가지고 이렇게 하루에 뭐 한두 잔씩 타 먹습니다.
돈 나중에 모르나? 얘가 나고 일하면 그러니까 뭐
해야지 하지.
쪼매는 컵에.
뭐 알아야지. 배울 건 배우고 할 건 하고 해야죠.
완전 오리지널 자연산입니다.
그래도 가족이 늘 함께할 수 있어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정직을 신뢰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6만원 같으면은 택배 포함인데 그만한 이제 값어치가 있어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값어치가. 제 소견입니다. 제 꼭 친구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지난주에 채비 좀 많이 하셨어요?
올해 진짜 너무 못했습니다. 꿀이 너무 안 나올 때.
큰일 났네요, 이거.
정신 다 그렇죠.
김상순 벌꿀.
진짜 꿀 판별은 육안으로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를 거쳐야 하는데
진짜 꿀 채취한 걸 검사하는 날입니다. 아무리 내가 꿀이 뭐 믿을 수 있어도 그래도 채취한 방으로 또 믿을 수 있어야 진짜 믿는 꿀이니까.
벌꿀 뒷면에는 벌꿀 복원 방법이 나오네. 자연 그대로 채집하여 담은 천연 벌꿀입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삼남매 얼굴에 긴장이 역력.
벌꿀은 포도당 성분이 온도변
검사가 완료될 때까지 채밀한 꿀은 열 수 없도록 밀봉하고
식약처에서 정해놓은 약 25가지 항목에 대해서 검사를 한 뒤에 1 플러스 등급과 1등급 두 가지 등급이 있는데 합격서를 발행합니다.
풀과 나무 꿀벌 농장.
지난번에 에서 검사 성적이 나왔거든요.
네.
주문할 때는 요 폰으로 이제 뭐 카톡이나 문자로
농약, 아주 잘 나왔습니다. 소분을 잘 되시겠네요. 예.
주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혁신을 맞이하는 일이 숨쉬듯 자연스럽게.
그래서
냄새도 안 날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나 잘 나와서 기분 좋습니다, 지금.
하루에도 몇 번씩 벌에 쏘여가며 밤낮 없이 일했던 날들. 다행히 이번에 수확한 꿀은 좋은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아카시아 꿀, 수만 마리의 꿀벌들이 생산한 그 양봉꾼들이 피땀 흘려 가지고 채집한 벌꿀을 이래.
등급이 정해진 꿀은 공장 밖으로 향할 준비를 합니다. 벌 사람들의 성실한 노동의 가치는 이 한 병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행복합니다. 제일 제일 행복할 때입니다, 이때가.
팔방미인 아카시아 꿀의 무한 매력. 달콤한 향이 전국으로 퍼질수록 마음도 흐뭇해집니다.
향도 좋고 색깔 보세요.
오늘도 고요한 아침을 깨우는 건 벌들의 날개짓.
그래서 저는 이제 아카시아 꿀차를 조금씩 먹는데, 오늘은 이 꿀차를
잠시 쉴 법도 한데 양봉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벌들과 함께합니다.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아까 미리 꿀을 담아 놨는데 이렇게 꿀을 넣고
날씨가 더워지면서 산행은 더욱 고돼졌지만 평생 벌과 함께 살아온 이들에게 양봉은 숙명이자 소명.
뜨신 물에 꿀을 넣고 저어가지고
벌이 있어 든든하고 꿀이 있어 행복한 일상.
그렇게 여기 쪼매는 통에
벌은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꿀벌은 인생이죠. 함께하는 인생. 같이 뭐 평생 같이 봐야 될 친구고 같이 하는 동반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식혀서 꿀차를 식혀 가지고 쪼매는 통에 넣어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먹을 수 있거든요. 아주 뭐 차갑게 해서도 먹을 수 있고.
저희한테 주는 선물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다음 요거는 다음에 아버님 만나면은 여기 아버님 만나면은 형제 얼마 되지는 않지만 아버지 만나면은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벌들이. 행복하고요. 많았는데 내년에 고생해보자.
다음번에.
작지만은, 아주 작지만은 내가 업을 수 있는 것 하면 업을 했어. 뭐라 고마워. <laughs> 아주 사랑스럽고 고마워.
EBS 꿀벌, 여기 보니까 드라마 보니까
아카시아 꽃이 흐드러지는 계절. 꿀벌의 날개짓이 반복된 늦봄은 꿀벌에게도 양봉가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시간.
유튜브에 보면은 꿀벌에 대해서 이제 다큐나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이 보면은 참 신기하고 재밌어요.
참, 그리고 끝으로 여기 친구 <clears throat> 이제 이거는 제 이제 페이스북이고요. 페이스북. 이거는 제 페이스북 참고로 제 페이스북이 남은 방랑수필 노달소년, 노달소년 제 별칭이고 고향이 노달이거든요. 경북 영양군 입암면 노달리. 지금 친구는 3100명인데 오래됐어요. 남은 인생 즐겁게 D30은 D30은 이제 사람의 평균 수명 90으로 보면은 이제 됐어. 지금 30년 남았죠. 내년도에는 D29로 해야 되겠죠. 평균 수명이 90이라면. 동해안, 남해안, 도보 일주 2012년, 2015년 바다왈츠 그린 블루스 2023년도에 출간했고 <clears throat> 직장 마치기 직전에 2년 전에 연속해가지고 그 책을 출간했어요. 바다왈츠 그린 블루스 2023년도 예스24에 가면 지금도 있습니다. 파랑바다 삼천리 작년에 출간했어요. 유튜브로는 노달소년이 있고, 그리고 10년 후에 이제 2034년도에 그동안 모은 산행기를 출간할 예정입니다. 한 80대면은 이제 소설 가칭 강구 해상왕, 조부가 강구에서 도매상으로 했거든요, 옛날에요. 뭐 하여튼 곁들여서 그때 이제 강구 해상왕 가칭 소설 출간 예정입니다. 계성고등학교 졸업, 경북 영양 출신입니다. 그리고 상단 고정 게시물에 그 세월이 남긴 교훈은 지나고 보니까 감사와 고마움입니다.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늘 감사의 마음을 갖고 살자. <clears throat> 감사, 감사. 부모님, 형제, 가족, 이해관계없이 현재도 계속 이어지는 소수 인연. 치아가 아프면 치료해주는 단골 치과의사 등 모두에게 감사. 나이 들면은 제일 신경 쓰이고 소중한 게 치아하고 눈 같습니다. 세월을 뛰어넘어 계속 이어지는 소수 인연입니다. 나이 드니까 인연이 자꾸 하나둘씩 내뿐만 아니고 다 그렇죠. 소수 인연만 남아요. 지금이 소중하고 지금 만나거나 지금 부담 없이 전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소수 인연이지만은 감사하고 고맙다. 오늘도 소수 친구, 극소수 친구. 오늘도 지금도 건강하게 자유의지로 세상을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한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또 감사하고 고마울 일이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여기 나중에 이제 아버지 만나면 여기 그 꿀차 드리려고 냉동실에 우선 이어놨다가 나중에 드리려고 동생한테 주려고 꿀차를 조금 지금 만들어 놨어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줄 겁니다. 뭐 양이 얼마 안 되지만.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는 요거 이제 김상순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친구인데 벌꿀 여기 페이스북에 보면은 김상순 검색하면 나와요. 김상순 옛날 탤런트 이름과 똑같죠. 김상순 수사반장이야. 김상순이. 터프가이, 터프가이. 그 벌꿀 얼마나 이게 그 완전히 이게 3D 업종 아닙니까? 아이고. 벌꿀 하면 이래 나와요. 페이스북에 이래 나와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이제 맘 내킬 때 쓰는 꿀벌 편지 이거 가끔 올립니다. 이거 보면 재밌어요. 보면은 이게 수시로 가끔 올리는데, 여기 보면은 이거 하나만 소개할게요. 기다리는 시간 함양 벌써 7년째 방꿀을 위해 달려온 곳이다. 함양이네. 경남은 온산에 밤꽃이 피었고 온산에 비릿한 밤향이 진동하지만 이제 지금 이제 방꿀 이제 채밀할 시기 모양이네. 이제 아카시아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채밀했고, 바릿한 밤향이 진동하지만 유밀은 없다. 지금부터 기다리는 시간이다. 벌통에 꿀은 말랐고 꿀벌들도 더위에 지친 듯 나들문 앞에 뭉쳐있다. 내일부터 비소식이다. 어찌 아차 잘못하면 아사할 수도 있는 며칠간 꿀 타러 왔다가 꿀 부어주고 간다. 부디 이 꿀이 마중물이 되어 벌통에 방꿀로 가득 차기를 바라본다. 방꿀. 아무튼 기다리는 시간. 아마 7월 초에 아마 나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가 사진 올려놓는 거예요. 친구. 이렇게 페이스북에. 영국도 하는 친구만. 이렇게.
페이스북에도 김상순 검색하면은 여기 수시로 이제 벌꿀에 대해 가지고 벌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오늘은 아카시아 꿀차를 나중에 아버지 만나면은 동생한테 주려고 꿀차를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식으면은 냉동실에 폐스에 넣어 가지고 보관을 하겠습니다.